지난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프라미스 교회에서 미주한인여성목회자협의회 제십삼 회기 시무감사예배 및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취임식을 통해 이미선 목사가 이임하고 이진아 목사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부회장 하정민 목사의 기도로 진행된 일부 시무감사 예배는 김신영 목사의 간절한 기도와 뉴욕 크로마하프 찬양단의 특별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어 교협 부회장 김희봉 목사가 기도의 동지, 사랑의 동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총무 정숙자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이 부 이취임식에서 직전회장 이미선 목사의 이임사가 있었습니다. 이미선 목사는 팬데믹의 어려운 길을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으며 신임 회장을 도우며 기도로 응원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앞에서 회장님이 끌면 뒤에서 여러분들이 기도로 밀고 십시일반 도와야 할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서로 돕고 서로 기도하면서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 신임 회장 이진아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주님의 사명을 위해 헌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십삼 회기를 맞이한 우리 미주한인여성목회자협의회는 힘차게 달리며 주님의 사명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노력하여 하늘나라의 면류관을 받는 회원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임명장 수여가 있었으며 권면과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팬데믹 기간 동안 수고한 전회기 임원들에게 감사패가 증정됐습니다. 미주 한인 여성 목회자 협의회를 통해 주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Danbi TV 뉴스 김동성입니다.